오늘은 낚시 한번 갑니다. 모처럼 집에 실리하다가 또 이 시간이 안 돌아올 것 같아서 차가 꽃이 이쁘지요. 그런데 좀 일찍이 가야 되는데 왜 이래 늦게 가는지 물때 때문에 그런가 모르겠습니다. 오늘 일찍 일어났습니다. 아, 갈매기가 딱 앉아가 전형적인 포구의 모습입니다. 우리 여기 뭐 여기는 자리가 벌써 먼저 온 순서대로 딱 이래 하는 모양입니다. 그래도 오늘 좋은 결과 있기 바랍니다. 이 동쪽에 이 구름이 있다는 것은 너울이 좀 있다는 이야기인데, 아침에 집에서 보니까 이 구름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파도가 넘실거리지요. 아, 그래도 방어진 여기가 지금 시내보다 옛날에 일제 때는 더 흥행한 도시였답니다. 뭐 영화관도 있고, 뭐 좌우지간 여기 방어진이 일본 놈들이 그게 뭐 전초기지로 삼았던 항구랍니다. 아, 저 멀리 우리 외항선들이 지금 순번 대기 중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 울산항에 입항할 배들겠죠. 와, 우리 선장님이 멀미약입니다. 멀미약. 오늘 로링이 좀 있다는 예고겠지요. 에이, 모처럼 오는데 오늘 또 고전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일단 청랑의 용기를 가지고 한번 열심히 도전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야마 250마력이 스타트 했습니다. 오늘 즐거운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거 유튜브를 합시고 이걸 하고부터 이런 다양한 어떤 콘텐츠를 탔는데 제가 좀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아유, 기분 좋습니다. 야호! 푸른 바다 저 멀리 새희망이 넘실거린다. 높이 하늘 높이 뭉게구름이 피어난다. 하하.
이런 아파트에 살면 좋겠지요. 여름에 시원하겠지요. 저 멀리가 대왕암입니다. 대왕암. 여기도 부시리 지금 돌돔, 그 다음에 뱀자리 뭐 이런 거 다 나오더라고요. 물론 긴꼬리도 나오고. 오늘 고민입니다. 지금 머릿속으로 대상어를 뭘로 정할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슬도, 대왕암과 더불어서 꼭 들려야 할 곳 슬도. 슬도도 섬이었는데 이렇게 다리가 나가지고 육지가 되어버렸지. 찬란한 태양을 한번 보십시오. 아, 좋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도 우리 시청자님들도 늘 건강하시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울산대교가 개통되고 방어진이 많이 큰 것 같습니다. 아, 큰 게 아니고 많이 개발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 조선 경기가 또 호황이고 하니까 우리 동구가 활기가 좀 넘치는 것 같습니다. 보트 타고 저기 낚시하고 있습니다. 먼저 왔네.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예, 너울이 좀 심한 편입니다. 제 아들이 약을 잘 먹어놨은 것 같습니다. <laughs> 아, 네. 오는 날이 장날이다 뭐 이런 말 있잖아요. 아이고, 날도 좋고 고기도 잘 되고 하면 좋은데. <laughs> 아, 경치가 참 좋습니다. 아, 옆에 우리 사장님 입질 받았습니다. 해변이 참 아름답지요. 카메라에 보일지 모르는데 저 멀리가 남창의 대운산인데, 대운산 그 밑쪽이 달음산이고, 오늘 가시거리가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고기 따시요. 고기 따시요. 오늘 많이 나오겠어요.
고맙습니다.
아직 이렇다 할 만한 소식이 없습니다. 너울은 심하고 현재 이렇다 할 뭐 조과는 없습니다. 아, 물이 이렇게 무섭게 흘러갑니다. 울돌목에 물이 빠르다더만 여기도 물이 이래 빠릅니다. 3대 5년 만에도 한번 왔더만은 또 꽝이 역력합니다. <laughs> 아하, 나 참네. 이 가을에 꽝이 웬 말입니까? 본류대 물이 이래 잘 갑니다. 아, 오고 가는 무역선들. 저 배는 바지선이라고 합니다. 바지선. 좀 무거운 화물들을 많이 싣죠. 블록, 엔진, 뭐 작은 뭐 이런 바지선이랍니다. 바지선. 잘 되면 세상 재밌는 게 낚시인데 안 되면 제일 힘든 게 또 낚시입니다. 조류가 낚시 불가 수준입니다. 너무 빨리 갑니다. 자, <laughs> 망태기 고기 구경 좀 왔어. 조과가 많이 부실하지요. <laughs> 늘 아쉽습니다. 올 때 잔뜩 뭐 기대를 하고 오는데 고맙습니다.